사도신경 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수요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삼백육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일 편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사 쪽에 있는 시편 일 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되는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의 초점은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에 대한 순종이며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와 악한 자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에 월터 브루그만은, 이 구약학자는 시편 일 편이 시편 전체의 맨 처음에 위치하는 것에 대해서 시편의 기도가 토라의 경건과 순종에 근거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편의 모든 기도와 고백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 토라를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에 대해 순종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고 말합니다. 시편 일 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절과 삼 절은 의로운 자에게 올 축복, 그리고 사 절과 육 절은 이와 반대로 악인에 대조되는 운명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리고 육 절 하반절은 의인과 악인에 대한 요약으로 맺게 됩니다. 이 시의 첫 표현인 복 있는 사람은 시편 일 편을 여는 말이면서 시편 전체를 시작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행복이라는 말, 히브리어로 이 말이 구약 성경에서 쓰일 때는 보통은 흥겨움의 감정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런 흥겨움의 행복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에 계실 때 느끼는 흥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이 행복해야 할 사람의 상황은 사실 암울해 보입니다. 이 사람은 세상과 동떨어진 어느 평화롭고 한적한 곳에서 흥겨움을 찾는 것이 아닌 치열한 삶의 현장, 죄와 슬픔이 가득하고 악인들의 꾀가 가득하며 죄인들의 길이 있는 그곳에서 바로 그 행복, 흥겨움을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늘 보호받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죄와 이 죄의 유혹과 악인들의 꾀가 사실 난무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그 길에 서서 우리는 고민하고 늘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시편 기자가 말하는 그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는 그 행복, 흥겨움을 어떤 방법을 통해 찾고자 할까요? 본문 이 절에서 그 방법을 잘 알려주는데요. 이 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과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행복을 찾아가는 이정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생의 이정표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곧 이 흥겨움의 원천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행복한 삶의 원천으로 작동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주일에, 수요일에, 금요일에, 예배 때 한번 펴보는 정도는 아닌가? 어쩌면 종교 생활의 필수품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오래전 어린 시절에 매주 주일 아침이면 성경책을 손에 들고 교회를 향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스마트폰의 성경 어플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이 성경책은 소리 없이 우리의 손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책 자체를 우상시해서도 안 되지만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성경이 우리 손에서 멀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이 우리 인생의 이정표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 시간, 그 한 시간만 말씀을 펼쳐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야로 묵상한다는 말은 낮에 한 번, 밤에 한 번만 읽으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주야라는 표현은 서로 정반대의 개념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에는 정반대의 단어를 가진 전체를 표현하는 시적 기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대조제 유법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낮과 밤, 선과 악, 하늘과 땅, 단부터 브엘셰바 등의 이 정반대의 단어로 이 전체를 아우르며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주야는 낮과 밤, 즉 온 종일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 즉 행복하고 흥겨운 사람은 온종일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이 본문에서 묵상한다는 말은 또 본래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인들은 말씀을 늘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다닌다고 말합니다. 진 목사님의 경험을 들어보면 이스라엘에 가면 버스나 트램, 열차를 타면 검은 옷, 검은 모자를 쓴 정통 유대교 종교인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책을 손에 쥐고 뭐라고 뭐라고 계속 중얼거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대부분 유대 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읽거나 읊조린다기보다 보통 랍비들의 말이나 정형화된 기도문을 읽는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신약 성경에 대입해 본다면 그들의 유전, 장로들의 전통을 계속 읊조리고 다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행복한 자는 이렇게 말씀을 늘 온종일 머리로, 입으로, 마음으로 되뇌이고 되새김질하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재밌게도 이 묵상한다는 단어에는 밀림에서 맹수가 먹잇감을 찾아 조용히 침을 흘리며 바라본다는 의미가 또한 담겨 있다고 합니다. 먹잇감을 묵상한다. 즉 먹이에 초집중해서 작은 소리로 으르렁 으르렁 거리는 의미가 이 묵상한다는 단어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그 먹잇감만을 생각하며 초집중하고 있는 상태. 이것이 오늘 본문 시편 일 편의 이 본문 속 묵상한다는 단어의 의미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 말씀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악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이정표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자명합니다. 바람에 날리는 죽정이와 같고 심판을 받을 때 몸을 가눌 수 없습니다. 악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육 절 결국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행복한 사람의 흥겨움은 여호와 하나님의 가르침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 행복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곳간에 들여지는 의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성문서, 즉 시편이나 잠언, 전도서와 같은 책들을 다른 말로 지혜서라고도 하는데요. 이 지혜서에서는 인생 모두가 길을 걸어간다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세상의 길은 두 가지의 길이 있는데 하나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지혜의 길이고 또는 의의 길이고 반대로 굽어지고 장애물로 가득하며 죽음으로 인도하는 악인의 길이 또한 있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 인간은 이 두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성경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시편 일 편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는 이 두 길 가운데 어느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까? 의인의 길 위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악인의 길 위에 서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지만 악인들의 길은 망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이야기해 주십니다. 의인은 인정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일 편의 하나님은 의인의 길을 인정하시고 보호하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그 의인들의 길이 이 세상에서 잘 드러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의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상 가운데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악인들의 길이 아무리 화려해 보일지라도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신앙의 대원칙은 시편 일 편이 말하는 행복을 찾고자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치열한 삶 가운데 드리는 고백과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써 행복을 찾고 흥겨움을 찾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속 시편 기자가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다음에 몇 가지를 우리 삶 속에서 늘 고민하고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있는가? 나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정표로 삼고 있는가? 하나님은 나의 길을 인정하시는가? 나를 보호하시고 계신가? 하나님이 정말 내 길을 아시는가? 나는 의인의 길에 서 있는가? 올 한 해 이런 신앙적 회고의 질문이 함께하는 성장하는 우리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 모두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하늘의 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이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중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정치적인 안정이 있게 하시고 사월에 있는 총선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남과 북의 평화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땅과 팔레스타인 땅의 전쟁의 종식을 위해, 또한 기상이변과 지진 및 재해를 당해 어려움에 처한 많은 이들이 원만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질리나 한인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 가정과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 그리고 고국의, 고국의 가족들, 친지들을 위해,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이 슬로바키아 땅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정치, 경제적 안정, 특별히 복음주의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열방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 또 건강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일을 주님께 맡기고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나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